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브이로그로 돌아왔습니다. 원래 제주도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브이로그를 찍으려다가 사월달에 오프가 엄청 껴있어가지고 뭔가 찍으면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기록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제주도랑 오늘 디어 에반 핸슨 가는데 이 사이에 오프 뛴 게 세 번인데 열여섯 번인가 되는 거예요. <laughs> 많이도 뛰었어. 좀 그, 그 사이에 되게 재밌는 오프, 오프들이 되게 많았는데 기록을 못해서 조금 아쉬워서 사월달은 한번 기록해보고자 찍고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제가 회사를 가는 중이에요. 충무 아트홀이 아니라요. 왜냐면 화장품을 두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입술만 바르고 화장은 그래도 해야죠. 우리 햄, 햄찌를 만나러 가는데. 그래서 지금 화장품 가지러 회사 가고 있어요. 화장을 다 하고 이제 충무 아트센터 가기 전에 카페 하나 들렀다가 가려고 합니다. 그릭 요거트가 품절이라서 아메리카노만 시켰어요. 아, 배고파.
고생했어요. 오늘 공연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디어 에반 핸슨이 끝났습니다. 어, 제가 오늘 완전 오블이었는데 일 막 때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이 막 때 이제 성규가 우는 모습이 너무 정면으로 보여서 이게 같이 몰입이 너무 돼가지고 제가 진짜 T인간이거든요? 근데 진짜 흐느끼면서 울었어요. 다, 다섯 번인가?
일단 뭔가 다른 뮤지컬에 비해서 보고 되게 많은 생각이 드는 뮤지컬인 것 같은데 진짜 보고 느낀 게 성규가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재밌게 봤습니다. 다음 회차 보는 것도 너무 기대가 돼요.
잠시 후 도착 버스는
말해야지. <laughs> 당신의 최애에게 투표하세요.
완료.
<laughs> 사전투표 완료. 냥. 하신다고요? 아니, 자꾸 이렇게 나오시면 곤란해요.
나 만두 빨리 해야 돼. 근데 이게 되게 크다.
제가 만든 소환입니다. <laughs> 아, 너무 웃겨. 알았어. 이거는, 이거는 어머, 지금 드시면서 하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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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는 시간 지나면 맛이 없어요. 고마워요. 어, 따뜻하다.
어머 어머
먹겠습니다. 어, 그대는 이것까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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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난다. 어머 어머
맞지? 어! <laughs> 귀여워. 미쳤다.
진짜 애기야. 너보다 더 애기잖아.
그렇네. 이때, 이때면은?
완전 애기.
옛날에 저런 핏 엄청 많이 입었어.
그니까 그니까. <laughs>
유, 유월에.
유월에 유월에 응, 유월에 보러 갈라.
아, 유월에? 지금 하는 게 너무 웃겨.
동그라미를
내가 그릴 수가 없어.
뭐 동그란 거 없나? 이거 이거 아. 팔이 진짜 너무 어려워.
이날 진짜 언니 못 간 날 아니야?
흰옷 흰옷이지?
<laughs> 아니, 이거 그 인기가요.
막 막방? 아니 아니야, 파란 거 봤어.
아니 아니. 첫째. 아, 이거 갔어?
응. 저거 비하인드에서 스무 살 스무 살 그거 나잖아.
내가 안 갔어. 그치? 아, 맞아. 이때 언니 음중에 완전 아니 음중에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
응. 떨어졌어? 어, 개 떨어졌다. 아니, 나 인간은
다음 활동 의상 그냥 나시로 했으면 좋겠다.
맛있어.
가성비 갑.
그래. 의상비도 안 들겠잖아.
바뀌고 싶다.
아, 그니까 김영수 빨리 오라고 <laughs> 진짜.
케이크.
아니, 언제 올까? 드라마 때문에 언제 올지 모르겠네.
한 유월쯤에 오지 않을까? 아, 뭔가 그 팬미팅을 외국에서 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
아, 아니 근데 남현이랑 반대로 할까? 남현이 활동하고 근데 팬미팅에서 부를 새 신곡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뭔가 한국에서도 뭐 불러줬잖아.
노래?
근데 어 근데 거기서도 뭐 불러줄 것 같아. 또 다른 분도.
Creep. 나 Creep 되게 좋아해.
내가 저거 진짜 아직도 기억나. 딱 집에서 완전 불 다 끄고 나 혼자 티비로 딱 봤는데 울진 않았고요.
울면서 봤어?
<laughs> 그냥 또 튀어가지고.
너무 아쉽.
아, 너무 좋았어. 살짝 이제 얘네가 어떤 무대를 하냐에 따라서 내 플레이리스트가 그대로 따라가서.
바뀌어. 맞아, 맞아, 나도. 나도 사계 때는 계속 김성규만 듣고.
나 요즘에 디어에반핸슨 그 뭐냐 넘버만 계속 듣잖아.
응. 그니까. 이제 김명수 너무 김명수만 듣는 거야.
맞아.
최애가 바뀌는 중. 좋은 것 같아.
이때 머리부터 New Emotion 때 머리가 머리 색깔 진짜 마음에 들어.
아니, 나는 김성규 두피가 걱정돼.
아, 그니까. 아, 그 오빠 두피 괜찮으시나? 나는 집에서 두피 왔는데.
그니까.
<laughs> 근데 내가 근데 이게 탈색을 하는 게 내가 뭐 두, 막, 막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도 한 달을 넘어, 넘겨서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건데도 생겼는데 얘네면은 응.
백발도 해보셨고. 응. 맞아. 근데, 근데 이분들은 돈을 많이 냈어.
<laughs> 완전 비싼 상태겠지?
어.
완성! 가까이. 완성.
그냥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
먹상.
그치, 아니, 아니, 그건 아니지.
근데 나 공방 때 언니들 표정 보고 진짜 깜짝 놀랐는데.
왜?
정신, 정신 나간 표정 짓고 있었잖아.
아, 표정이 나가 있어. 맞아. 남자 보면 갑자기 갑자기 팽팽해가지고. 어, 맞아, 맞아. 났어. 김몽글이 안 올 건가 봐. <laughs> 김몽글이 안 왔다니까? <laughs> 처음에는 김몽글이랑 연번이야. 이거 생각해서 나 김몽글이 연번이야 오늘. 이러면서 같이 들어가. 그래서 아, 막, 어, 김몽글이 누구지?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야, 근데 김몽글이 안 와. <laughs> 이러면서 은하랑 은하랑 그냥 둘이 야, 김몽글 안 왔어. 그래서 둘이 겁나 깔깔깔깔 거려가지고 김몽 나 속으로 김몽글이
근데 그 언니도 설마 내가 지각할 거라고는 알, 생각도 못했을 거야.
생각도 못했을 거야. 김몽글이 누군데? 금원씨 약간 이런.
근데 내가 아침에 너무 현타 와가지고 아 이거를 그냥 가지 말까? 이미 늦은 것 같은데 했거든. 근데 다음날에 인기가요가 있었다는 거야. 내가. <laughs> 또 인기가요가 이미 확정된 상태여가지고 안 가면 안 되는.
안 가서 되는 거.
어. 우리가 만든 거.
아, 야, 이거 플래시 틀어야겠다.
내가 만든 쿠키.
내가 만든 딱 그거.
안녕하세요. 오늘은 워케이션 날이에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근데 일단 저는 사실 집에서 광운대, 광운대까지 이십 분도 안 걸리는데 제가 카메라를 빌려야 돼가지고 영등포를 갔다가 다시 <laughs> 광운대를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오늘 드레스 코드가 핑크색이랑 노란색이어서, 근데 제가 노란 색깔 물품이 없어서 일단 핑크 바지 입어줬고요. 머리도 핑크예요. 오늘 짐이 많아서 오브 <laughs> 가방 오랜만에 꺼내서 갖고 왔어요. 확실히 짐이 많네요. 다시 이제 광운대 가보러
너는 주말이라는 보너스. 너를 만나러 오는 너를 볼 수만 있다면 내 모든 걸 다 줄게. 그 대가가 뭐든 그러기 위해서 너에게 어필할 수 있는 나만의 매력이 필요해. 원하면 너의 곁에 늘 남자들이 줄을 서 있고 I got a K O him baby. 내게 기대 편하게 움직이지 않게 말하는 내가 내 품 안에 안겨준다면 I will give you everything. 오직 너만을 위해 시간을 비울 거야 매일. 아, 오늘 행복하다. 성계 동쪽 아니면 안 되는 게 해답이 돼. 알지 baby 너는 먹음 알지 baby. 그때는 나도 어쩔지 몰라. 너는 나의
꽁이 끝나고 이디야 왔어요.
와, 오빠들이랑 터치한 손.
<laughs> 와, 아직, 아직 터치 안 한 손.
아, 어디 터치?
아직 터치 안 한 손.
귀한 손이구나, 귀한 손. 얼른 관리해라.
오, 쉣.
어, 잠깐만, 너무
쉽지 않아. 이별도.
꽁이 끝나고 이디야 왔어요.
와, 오빠들이랑 터치한 손.
와, 아직, 아직 터치 안 한 손.
아, 어디 터치?
아직 터치 안 한 손.
귀한 손이구나, 귀한 손. 얼른 관리해라. 오, 쉣.
<laughs>
어, 잠깐만, 너무 뒤풀이를 왔지만 다 먹어버리.
다 먹었습니다.
<laughs> 근데 까먹을 수밖에 없어.
맞아.
열랑이 안녕.
안녕. 팔이 짧아요.
거기 거기 그 규콩씨 규콩씨
규콩씨? 규콩이. 아, 지금 꺼내야겠다.
규 갖고 있었어?
나도 그거 있어.
근데 안 꺼낸 거야?
야, 내가 할 거야, 너.
규 규콩씨.
안녕. 안녕하세요.
망망이 언제 오냐?
그러니까 뭘 보세요? 뭘 봐?
아, 거기 오늘 참석하지 않으신 분은 좀 빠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야, 뭘 봐?
<laughs> 규콩씨도 그래, 열랑이만 있어.
이성재 최고.
<laughs>
야, 그래, 성열아, 너 잘하더라. 아무도 그러니까 또또람지를 사지 않은 거지?
술 마셔서 그런 거 아닙니다.
근데 나는 사실 개인적으로 장동우는 공룡이라 생각하더라고. 나도.
다람쥐지.
나도 공룡이야. 아, 나도 경, 나 공룡이야.
이런 애랑 넌 나랑 닮았는데.
경상을 하고 있었다니 정말. 나, 나, 난 공룡이야.
나도 공룡이야.
정말 같이 경상 못하겠다.
아니, 다람쥐 스타 스러울 때가 있긴 한데 공룡일 때가 훨씬 많아.
어. 왜 그 까불? 아, 맛있겠다.
언니도 마이너구나?
<laughs> 지금 누가 봐도 너가 이거야. 그럼 또, 또, 또 뭐 있지? 근데 성주
안녕하십니까. 어제 워케이션을 끝나고 영상 찍은 거를 이제 편집해서 올리느라 오늘 두 시간 잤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어제 카메라를 갖고 갔는데 사진을 너무 많이 찍어서 제가 또 원래 성격이 그 날에 있으면 다 끝내야 되는 성격이어가지고 한번 사진 정리를 해볼까 해서 카페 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도착 버스를
아, 아침부터 카메라 다시 여의도에 주고 오느라 두 시간 잤어요. 카페 왔고요. 이제 여기서 이렇게 셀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부터 쓴다고? 지금이 중요하지 다음이 중요한가? 아, 알겠어, 알겠어. 선희 씨 뽑았어요? 네, 뽑았어요.